자, 안녕하세요. Slike입니다. 아까 영상을 찍었었는데, 지금 멤버분들이 없는 관계로 지금 다시 새로 찍겠습니다. 우선, 렉, 네, 풀렸네. 멤버분들이 가져가신 것 같네, 나무를. 촬영 찍는 것 때문에, 렉이 좀 걸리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잠시만요. 동생 때문에 방으로 왔습니다. 잠시만, 렉이 아까보다 더 심해졌네요. 나무 때문에 그런가. 우선 나무를 많이 캐가야 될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우선 이렇게 놓고. 촬영 찍고 있죠? 촬영. 렉. 그리고 영상 보실 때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30분까지밖에 못 찍어서 빨리 해야 되거든요. 우선 집을 위해서 짓고. 근데 집 짓는 건 제 담당이 아니어서 그냥 나무만 캐고 우선 땅굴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<coughs> 저 위쪽을 어떻게 지을까요? 위쪽 우선은 잠시만요. 헛, 됐다. 그리고 0.7.6 서버 여실 수 있는 분 한 분 구합니다. 자주 한 24시간 정도 여실 수 있는 분 구하고요. 맵 같은 거, 그 다음에 서버 여는 분도 좀 마크 자주 할 수 있게, 네, 그렇게 그런 분 좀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할게요. 10분이네요. 오늘 20분밖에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은데.
아, 빨리 찔랑. 그리고 빌드 3이 어제 나왔다는데, 빌드 3에서 여기 아머칸이랑 크래프트 창이 오른쪽으로 갔다고 하는데, 근데 빌드 2보다는 오류가 더 많다고들은 하네요. 좀 작고 많으면은 얼마나 많은지 빌드 2 해봤는데 빌드 3는 안 해봤거든요. 유리 가져가고, 유리 왜 이렇게 많이 했을까, 유리를. 뭔가 생각이 있는 걸까? 뭐 오늘 컨텐츠는, 내일 찍을 수 있으면은 내일 컨텐츠는 탈출맵입니다. 탈출맵, 더드로퍼 그런 거. 더드로퍼로 올릴게요. 더드로퍼로. 그럼 결국 더드로퍼 그거 한번 해봤는데 제가 많이 하더라고요. 엄청 긴 쪽은 길게 가고 해서 이거 설마 아니겠죠? 설마 제가 쓴 거 아닌 게 <laughs> 하하하 하하하 설마 제가 생각 여기 다 이 계단으로 하하하하 하하 설마 계단이 맞겠죠? 여기 설마 아닐 리가. 아, 어휴, 소다. 근데 우선 여기까지만 해놓고 나머지는 제 친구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전 좀 뭘 할까요? 땅속에다 집 지을까요? 아니면 땅속으로 들어갈까요? 아니 이거 유리가 많이 구워지는 것 같은데. 제가 가면은 내일 좀 시끄러울 거예요. 내일 촬영할 때. 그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근데 이거 물어보고 싶은데 여기 원래 반블럭을 하면 이렇게 밝나요? 이게 생각보다 밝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나무 들고 갑시다. 가장 크래프팅 테이블 아까우니까 하나 뜯으러 갑시다.
멤버분들이 지금 저희 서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서버 한 명 구하거든요. 멤버분들이 시간이 되긴 되는데 서버가 안 돼서 우선 저 혼자 하기로 우선 했습니다. 문 내 쪽인데 나무가 렉 지금은 좀 쓸만하네요. 괜찮네요. 우선 좀 더 위로 올라. 이런 쪽에 광물 같은 거 많이 나오던데 되게. 토치다. 토치, 토치. 이런데, 아, 자갈. 자갈 빠시네. 여기서 팝시다. 우선 막대기를 만들고 <clears throat> 돌곡괭이 만듭시다. 갑시다. <laughs> 이리로 가다 보면은 철이 나오겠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영상 한 번씩만 보시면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 저번 편에 멀티를 했었는데 그분들이 아직 안 계셔서 연락은 돼요. 연락은. 우선 올라갑시다. 계단 설치해 놓을까요? 땅굴 디자인, 그 다음에 아이디어도 한 번씩만 주세요. 나무 다 자랐네. 4분 있다가 꺼야 될 것 같은데요, 영상. 이거 내일 아침에 영상이 업로드가 될 거예요. 가끔마다 저녁이나 수요일은 2시 20분에서 3시에 업로드가 되고, 촬영은 하는데 업로드는 저녁쯤에 될 거예요, 아마도. 내일도 촬영은 내일 아침에 하는데 업로드는 좀 저녁에 될 거예요, 아마도. 그래서 지금도 제 저녁 오후 8시 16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4분 안에 이 촬영을 모두 마치고 끝내야 돼요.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만.
렉이 촬영 어플 때문에 촬영을 시작하면 렉이 걸리더라고요. 꼭. 크래프팅 상자는 넣어둡시다. 꽃? 꽃은 갖다 심죠 뭐. 쓸데도 없는데. 아닌가? 친구들 장례식 <laughs> 해주게 좀비 켜놓을까요? 어차피 좀 이따가 가야 되니까. 그러니까 지금 영상 끊기는 건 너무 빨리고 3분 정도, 그러니까 멀티를 해야 이게 이쪽 그 닉님이 <laughs> 여기 위쪽에 집 공사를 다 해야 될 텐데 닉님이 지금 집 공사 담당이거든요. 닉님이 다 오셔서 해야 되고 아까 그 띵푸이님이 철을 갖고 계신데 갖고 와가 아까 <laughs> 죽어가지고 누가 갖고 있는지 아직 자세히는 모르고요. 그러면은 제작자 카페가 일단 써드릴게요. 잠시만요. 아, 습관이 돼가지고. 카페 건설한 지가 별로 안 돼서. 이거 뭐야? 일로 들어와 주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카페 이름은 대문자로 MCPE 또 기다려봐. 네, 영상 끊겠습니다. 뿅!